저는 그 네이버 암 대사치료 카페에 지금 부매니저로 활동하고 있고요. 자연요법 종양학이라고 하고요. 정말 백과사전적인 정보가 다 있거든요.
암 대사치료라는 말을 이제 사람들은 조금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는데 여전히 어려워요. 그래서 정말 쉽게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뭐 의사가 아니니까 의학적인 용어를 전혀 안 쓰고 최대한 설명하겠습니다. 대사는 신진대사, 우리가 생각한 게 신진대사잖아요. 먹고 막 움직이고 활동하고. 세포도 그런 대사를 해요. 세포도 어떻게 보면 하나하나 하나가 우리 몸엔 60조, 70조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걔네들도 먹고 자고 에너지를 만들고 쓰고 뭐 새로 뭐 팔도 만들어야 되고 만들어야 되거든요. 머리도 만들어야 되고. 그러려면은 에너지라는 게 뭐냐면은 우리는 3대 영양소가 있잖아요.
네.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단백질.
근데 이 모든 게 우리 몸에서 분해돼 가지고 최종적이게 이제 하나로 돼요. 하나로 되는데 이제 아세틸 CoA라고 하면 그것도 <laughs> 어쨌든 모든 영양소는 에너지원으로 쓸 수 있어요.
벌써부터 어려운 단어가 나옵니다. 네. 네.
얘가 들어오면은 ATP라는 걸 만들어요. 이것도 어렵잖아요.
네.
예, ATP가 에너지를 쓰기 위한 실질적인 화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이제 학교에서 화학 시간에 또 생물 시간에 배웠던 단어입니다.
ATP. 예.
네.
그래서 ATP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냥 영양소가 필요한 거예요.
네.
그래서 아까 대사 얘기했는데 대사는 하나하나의 세포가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 에너지를 쓰는 과정, 그리고 세포를 이루는 구성물질을 만드는 과정을, 예, 그런 세포의 대사예요.
통틀어서? 네네네.
그 대사인데 일반 모든 세포들은 눈은 눈세포처럼 움직여야 되고 머리카락은 머리카락 세포처럼 작용해야 되고 각 세포마다 정해져 있어요.
네. 네네. 네네.
분화하고 대사하는.
네.
근데 암세포는 다릅니다. 암세포는 여러 가지 대사적인 특징이 다른데요.
암세포가 대사적으로 다르다는 얘기는 정말 하나하나 쉽게 쉽게 우리 칼럼을 읽으시고 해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칼럼을 같이 읽고 공부한 입장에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우리 세포가 대사 활동을 하듯이 암세포도 세포잖아요. 그죠? 근데 암세포만의 또 대사 활동의 특징이 있다. 우리는 목표는 암을 어떻게 하든지 간에 우리 몸에서 없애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 얘가 스스로 세포를 성장시키거나 아니면 딴 데로 옮겨가거나 이런 대사 활동 자체를 못하게 만들자. 그죠? 그 못하게 만들면 결국은 스스로 죽든지 아니면 영양분을 얘를 공급받았는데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든지 아니면 딴 데로 옮겨가야 되는데 가는 길이 차단된다든지 이렇게 되니까 암이 그 자리에서 더 커지지 못하고 있다가 영양분이 차단되면 이제 살짝 사라지고 우리가 죽일 수 있다.
그렇죠.
그거를 이제 좀 더 화학적으로 또는 의학적으로 설명하게 되는 게 우리 유명길 선생님이 이제 칼럼들을 아마 암대사치료 카페에서 잘 쓰셨고 우리 캔서에서 연재를 하는데 그 내용까지 들어가게 되면 우리 아마 머리가 터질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아까 뭐 오프라벨
오프라벨은 뭐 전문적으로 의사님들이 잘 알겠지만은 약에 써져 있는 효능 이외에도 효과가 약은 많이 있어요.
뭐 오프라벨 허가받은 목적이 아닌 다른 목적으로 쓰는 약에도 그 암이 스스로 성장하거나 확산되는 것을 차단하는 기능들을 이용을 한다. 근데 이게 암마다 성격이 다르다. 그리고 환자의 몸 상태에 따라 또 다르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조합해가지고 어떻게 해서 죽일 거냐. 이건 무지막 어려운 일이다. 우리가 이제 막 개론으로 막 건너가고 있습니다. 이제 뭐 저도 대장암 3기로 치료를 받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암 진단을 받으면 표준 치료라는 걸 병원의 영역에서, 의학의 영역에서 치료를 하는 게 가장 기본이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표준 치료로 암을 완전히 정복할 수 있다면 우리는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죠? <laughs>
그리고 고통스럽지 않아도 되고. 근데 안타깝게도 암이 엄청나게 교묘한 놈이고 생명력이 끈질긴 놈이라서 우리 표준 치료로 완전히 정복을 못했다는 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뭐 off-label이니 대사치료 이렇게 어려운 어떤 것들에 대해서 도전을 해보는 거거든요.
대단.
그리고 뭐 사실은 뭐 한방 치료도 있을 거고요. 뭐 그리고 아까 여기 자연요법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제 많은 얘기들을 나눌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이제 얘기를 하면 지난 1월에 뭘 따셨다고요?
그 국가에서 이제 전문 <laughs> 자격증인데 산림치유 지도사라고 산림을 이용해서 이제 뭐 사람들의 이제 몸과 마음을 치유할 수 있게끔 국가에서 허락한 자격증입니다.
네. 그쵸. 여러분, 우리 암환우들이 아니더라도 산에 가면 좋잖아요. 근데 우리 암환우들은 특히 이제 산에 가서 숲에 가서 그 자연과 호흡하면서 하는 그 시간이 우리한테 매우 소중한 시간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숲에 가서 어떤 우리가 진짜 우리 몸에 유익한 그리고 면역력을 높이는 그런 행동을 했을 때 사실 우리가 면역력이 높아지고 암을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좀 더 늘어난다. 그럼 산림치유 지도사라는 건 바로 우리 암환우들한테는 정말 잘만 우리가 도움을 받는다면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근데 그 자격증을 따셨답니다. 그래서 앞으로 숲에서 자연에서 암환우들이 몸과 마음을 진짜 좀 치유하고 그다음 면역력을 높이고 암을 물리칠 수 있는 기회를 좀 더 가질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그런 프로그램을 이제 기획도 하고 하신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도대체 산림치유가 뭐냐, 암환우들한테는 어떤 도움이 되는 거냐, 그거 좀 한번 여쭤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음. 음.